사백 미터 높이의 절벽에 설치된 페루의 투명 캡슐형 호텔 모습이 공개돼 화제입니다. 호텔 모습이 공개되자 아찔한 모습에 숙박할 엄두를 내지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호텔 모습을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在秘鲁库斯科地区的山谷里，
이곳은 페루 쿠스코의 계곡입니다. 멀리 바라보면 절벽에 매달려 있는 세 개의 투명한 캡슐형 호텔이 보입니다.
爬的路上虽然 不怎么壮观，但是
호텔에 도착하려면 줄사다리를 이용해 낭떠러지를 따라 사백 미터 높이까지 올라가야 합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은 캡슐형 호텔의 내부 모습입니다. 다구 등을 놓을 수 있는 받침대가 있는가 하면 침대도 세 개나 갖춰져 있어 네 명이서 동시 숙박이 가능합니다. 침대를 따라 아래로 내려다보면 트렁크 등을 둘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캡슐형 호텔의 면적은 십칠 제곱미터도 안 되지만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숙박시설을 구전히 갖추었다고 합니다.
别看整个 胶囊的面积还不。
Y peleé mucho, peleé con mi socio, peleé con mi esposa, que teníamos que hacerlo, y todo el mundo me decía, no, que estás loco, ¿no? Pero soy terco, así que me mantuve en esa posición, fui diseñando eh, los módulos, ¿no? De acuerdo a, a la naturaleza del lugar, la roca, los vientos. Y finalmente coincidimos el proyecto.